영연방 영연방국가연합 Commonwealth of Nations는 역사적으로 영국의 식민지였던 국가들이 자발적으로 결합하여 형성한 국제기구입니다. 현재 쉰네 개국이 회원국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이들 국가는 다양한 문화와 언어, 정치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연방은 민주주의, 인권, 법치주의를 촉진하고 경제적 협력을 통해 회원국 간의 유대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주요 영연방 국가 목록 및 설명. 일. 영국 United Kingdom. 영연방의 중심 국가로 영연방의 역사적 기원과 정치적 구조의 중심입니다. 이. 캐나다 Canada. 북미 대륙에 위치하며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국가입니다. 다문화 사회로 영어와 프랑스어가 공식 언어입니다. 삼. 호주 Australia. 오세아니아에 위치한 대륙 국가로 다양한 생태계와 문화적 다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가 주요 언어입니다. 사. 뉴질랜드 New Zealand. 태평양에 위치한 섬나라로 마오리 문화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와 마오리어가 공식 언어입니다. 오. 인도 India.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국가로 매우 다양한 문화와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는 공용어로 사용되며 헌법상 스물두 개의 공식 언어가 있습니다. 육. 파키스탄 Pakistan. 인도와 접경하는 국가로 다양한 민족과 언어가 공존합니다. 우르두어가 주요 언어입니다. 칠. 남아프리카 공화국 South Africa. 여러 민족이 공존하는 국가로 열한 개의 공식 언어가 있으며 아프리카 대륙에서 가장 발전한 경제 중 하나입니다. 팔. 나이지리아 Nigeria. 아프리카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로 다양한 민족과 언어가 존재합니다. 영어가 공식 언어입니다. 구. 싱가포르 Singapore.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도시국가로 다문화 사회이며 영어, 만다린, 말레이어, 타밀어가 공용어입니다. 십. 말레이시아 Malaysia. 다양성이 풍부한 국가로 말레이어가 공식 언어이며 중국어와 타밀어도 널리 사용됩니다. 경제적 협력 회원국 간의 무역과 투자 촉진을 통해 경제적 관계를 강화합니다. 문화적 교류 교육 및 문화 프로그램을 통해 회원국 간의 상호 이해를 증진합니다. 개발 지원 개발도상국에 대한 지원과 자문을 제공하여 사회적, 경제적 발전을 도모합니다.